젊은 대장암 환자 세계 1위의 충격. 면역력을 무너뜨리는 한국인의 일상 습관 3가지. 1980년대만 해도 극히 드물었던 대장암이 이제 대한민국을 덮쳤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전 세계 194개국 중 대장암 발생률 1, 2위를 다투는 암대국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최근 전 세계 의학 잡지 랜싯에 발표된 통계에서 20, 30대 젊은 층의 대장암 발생률이 세계 1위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암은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가 장에 집중되어 있으며 매일 수만 개의 암세포가 생겨나지만 정상적인 면역력으로 청소됩니다. 이 면역 시스템이 무너졌을 때 암은 10년, 20년 뒤 치명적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간 면역력을 붕괴시키는 일상 속 3대 오해를 심층 분석합니다. 1. 고기 과도함은 독, 밤늦은 습관은 재앙이다. 한국인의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육류 섭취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고기는 무조건 좋다는 인식을 과학적으로 재점검해야 합니다. 오해 1. 단백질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은 체중 1kg당 1g 내외입니다. 60kg 성인이라면 60g 정도면 충분합니다. 초과된 단백질은 우리 몸에 저장되지 않으며 오히려 분해 과정을 거쳐 요소 등의 노폐물로 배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장에 부담을 주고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는 나쁜 물질을 다량 만들어냅니다. 고기는 양이 아닌 필요한 만큼만 섭취해야 합니다. 오해 2. 밤늦게 즐기는 직화구이. 고기는 소화 시간이 길어 위에서 3시간에서 5시간 이상 머뭅니다. 밤늦게 고기를 먹으면 장은 새벽까지 쉬지 못하고 혹사당하며 면역세포가 재정비할 시간을 빼앗깁니다. 또한 직화나 석쇠에 구워 검게 타거나 기름이 연소될 때 발생하는 벤조피렌과 PAH다완 방향족 탄화수소는 1급 발암물질의 종합세트입니다. 면역력이 약해진 순간 이 물질들이 암의 씨앗이 됩니다. 해결책은 1. 정량만 섭취, 2. 저녁 7시 이전에 식사 3. 굽는 대신 삶아 드십시오. 2. 밥상 위 건강식의 배신 현미, 즙, 그리고 저항성 전분. 건강을 위해 선택한 식습관도 잘못된 방법으로 실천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오해 3. 현미밥은 그냥 먹어도 좋다. 현미는 백미보다 영양가가 높지만 소화가 쉽지 않습니다. 현미의 탄수화물을 소화시키는 아밀라아제는 침에 주로 존재하므로 천천히 충분히 씹지 않고 삼킨 현미는 소화되지 않은 채 대장으로 내려가 39도 고온에서 부패합니다.
건강을 위한 현미가 장을 괴롭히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독소로 변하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현미밥을 지을 때 통들깨를 넣고 타닥거리는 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씹는 훈련을 하십시오. 들깨의 리그난과 오메가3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해 4. 채소와 과일은 즙으로 마셔야 효과가 좋다. 채소나 과일을 즙으로 만들면 장 건강의 핵심인 식이섬유가 대부분 사라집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짧은 사슬 지방산을 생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즙을 마시면 식이섬유는 버리고 과당이 농축된 액체만 마시는 셈입니다. 또한 과량 섭취 시 질산염이 발암물질로 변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해결책은 5가지 색깔의 채소와 과일의 뿌리, 잎, 줄기, 열매를 통째로 골고루 씹어 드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3. 물과 소금. 생명의 필수 요소에 대한 위험한 오해. 생명 유지의 기본인 물과 소금에 대한 잘못된 상식은 세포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오해 5. 하루 2리터 물은 필수다. 물은 음식을 통해서도 충분히 공급됩니다. 2리터를 억지로 마시면 오히려 신장에 무리를 주고 세포 내 물의 양을 과도하게 늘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정확한 신호는 소변 색깔입니다. 해결책은 소변 색깔이 짙은 노란색일 때만 물을 보충하고 옅은 노란색이 유지되도록 관리하십시오. 투명한 색은 물을 너무 많이 마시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해 6. 무조건적인 저염식은 건강의 왕도다. 세계보건기구 권장 나트륨 섭취량은 하루 5g입니다. 세포 안과 밖의 물의 균형은 나트륨과 칼륨이 조절하는데 무분별한 저염식과 과도한 물 섭취는 이 균형을 깨뜨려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합니다. 저나트륨 혈증은 심할 경우 심장의 전기 공급을 방해하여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물을 마신 지 5분에서 10분 만에 화장실을 자주 간다면 나트륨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찌개나 국물 요리를 즐겨 드신다면 저염식이 필요하지만 평소 싱겁게 드신다면 나트륨 부족을 의심하고 혈액 검사를 통해 나트륨 칼륨 농도를 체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장, 강력한 면역력, 지금 당장 실천할 3대 원칙. 우리 몸의 면역력은 특효약이나 비법이 아닌 일상적인 절제와 습관에서 회복됩니다. 대한민국이 암대국의 오명을 벗고 건강한 80세 시대를 맞이하려면 다음 3대 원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첫째, 식사 시간과 양 절제. 고기는 필요한 만큼 7시 전에 태우지 않고 먹는다. 둘째, 균형 잡힌 통째 식사. 현미밥은 씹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씹고 채소는 오색 사부위 뿌리 잎줄기 열매를 통째로 섭취한다. 셋째, 정확한 수분염분 관리물은 소변 색깔을 보고 마시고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유지한다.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일상을 되돌아보고 면역력을 정상으로 회복시키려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외부의 치료가 아닌 스스로의 삶을 통해 관리해야 하는 우리의 책임입니다.